여러분, 우리도 집 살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 당했었던 경입니다. 네, 전세금 안 돌려주는 집주인 늘어난다. 내용 증명부터 보내세요 하는 이런 뉴스가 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제목이 전세금 안 돌려주는 집주인이 늘어난다 이렇게 내용이 있어요. 그럴 때 내용 증명부터 보내라고 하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내용 증명을 좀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한번 내용을 볼게요. 자, 의사 표시 담은 내용 증명 발송, 이제 빠른 해결 가능성은 있다. 근데 다만 법적으로 강제력은 없어요. 미해결 시 전세금 반환 소송 절차를 밟으면 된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집값이 조금 하락세를 이제 좀 국면에 들었죠. 그래서 이제 솔직히 전세금에 대해서도 안 돌려주는 집주인도 많이 늘어나 봅니다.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돌려받지 못하는 세입자가 급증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이 같은 일이 실제로 닥치면 세입자는 어떤 절차를 밟아야 하는지 사실 모르죠. 그래서 이제 먼저 내용 증명을 보내고 이제 이때부터 안 된다면 반환 소송을 준비해야 된다고 해요. 자, 내용 증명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모르실 수도 있는데, 내용 증명이라는 건 좀 어렵지만 실제 그대로 내용을 증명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떤 의사와 주장을 담은 내용물을 누가 누구에게 발송했는지를 이 우체국을 통해 증명받는 제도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용 증명이라고 이렇게 있는데 1번, 2번, 3번, 4번 해가지고 나는 어떻게 어디서 뭔가를 했고 2번 또 뭘 했는데 그래서 내가 주장하는 건 3번 전세금 반환을 요구한다. 이걸 반환해도 요구하지 않을 시에 4번 소송을 제기하겠다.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내용을 증명하는 거예요. 이걸 나중에 법적으로도 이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경한 의사를 전달해서 이제 압박감을 주는 작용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 심리적인 압박감을 주나기보다는 보통 진짜 끝까지 갈 때, 진짜 갈 때까지 갈 때 초기 준비를 할 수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특별한 형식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간결 명료하게 요점만 적어 놓아도 된다고 합니다. 자, 만약에 전세보증금 미반환 관련 사안일 경우에는 이제 세입자가 집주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보하고 전세보증금을 돌려달라는 취지로 작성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예전에도 그 전세 사기를 당했었을 때 내용 증명을 먼저 보내서 일단 그 법적인 절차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다행히 그 내용 증명 이후에 다 결단이 끝났기 때문에 다행히 거기 소송까지는 안 가게 됐는데요. 그래서 내용 증명에 관해서도 제가 나중에 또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문서 3통을 작성해서 우체국에 제출을 하면 이제 내용 증명 우편으로 제출하였다는 것을 증명한다. 그래서 도장을 날인하고 한 통은 우체국, 한 통은 상대방, 다른 한 통은 제출인 발송에 반환해 준다고 합니다. 자, 내용 증명은 반드시 등기 우편으로 발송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점이 뭐냐?
소송 절차에 비해 비용이 매우 저렴하고 명도 소송과 비교해 빠른 문제 해결, 전화, 문자, 카톡 메시지에 법적으로 명확한 의사표시 전달이 된다. 제 생각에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법적으로 내 의사표시를 전달할 수 있는 입증적인 어떤 증거 자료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전세금을 돌려받기 위해서 소송을 걸으려면은 전세금 반환 소송이지만 실무적으로는 내용 증명만으로도 전세금을 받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카톡이나 전화나 문자보다는 내용 증명을 통해 집주인에게 계약을 갱신하지 않는다는 의사 통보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데, 사실 이 내용 증명 같은 거 보내면 조금 이제 집주인과의 관계가 틀어질 수 있어요. 많이. 왜 이거 보내냐, 지금 나한테 소송 걸겠다는 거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물론 그 전에 문자나 전화나 카톡이나 이런 식으로 서로 상호간에 의사가 전달이 되고 전세금 반환도 잘 되면 좋겠지만, 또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통화보다는 문자나 카톡 정도 이렇게 기록이 남는 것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아이폰 쓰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녹음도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물론 통화 녹음 어플이 있다고 하더라도요. 그래서 웬만하면 문자나 메시지 같은 어떤 이런 기록을 남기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법적인 효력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네요. 그래서 답을 해야 할 의무도 없대요, 받은 사람이. 그래서 상대방의 부재로 인한 반송 가능성도 있대요. 그래서 어떤 변호사가 얘기하는 게 실무적으로 내용 증명은 전세금 분쟁을 저렴한 비용으로 빠르게 해결하는 장점이 있지만 법적인 강제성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밑에 계속 내용을 보신다면 내용 증명으로도 전세금 반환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래서 법적 절차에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반환 소송을 준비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소송이란 무엇이냐? 말 그대로 전세금을 받지 않는, 돌려받지 못했던 이제 세입자가 집주인을 상대로 소송을 거는 거죠. 근데 이것도 만만치 않아요. 평균 소송기간 4개월 정도에다가 이제 여러 가지 금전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부담이 좀 들어가겠죠. 그래서 전세 반환 소송의 장점으로는 판결이 내려지면, 승소 판결이 내려지면 집행문을 통해 집주인에게 강제 집행이 가능하다. 그리고 소송을 일단 제기하면은 집주인에게 심리적 압박 효과가 있겠죠. 합의 과정에서 유리한 위치에서 문제 해결이 가능하다. 그래서 민사소송법 98조에 의한 소송 비용을 패소자에게 부담시킬 수 있다. 이거 좋네요. 이 소송 비용을 집주인에게 부담시킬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몰랐었어요. 근데 다만 이런 거 있죠. 변호사 선임료, 법원 비용 등 내용 증명에 비해서도 비용 부담 무조건 들어가고요. 사실 소송까지 가면은 둘 다 힘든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시간이 길다. 그리고 만약 불복하는 경우 항소심 절차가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은 단점이라고 하네요. 사실 여기까지 잘 안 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자, 만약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집주인이 이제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은 사고가 액수가 지난해 연간 기준 최대치를 경신했다고 하죠. 그래서 허그에 따르면 이 사고 액수는 5,790억 원, 6천억 정도 돼요. 건수 기준으로는 2,799건이에요. 그래서 2,800건 정도의 이 세입자들이 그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 요거를 보증보험이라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게 있죠. 제 이 사기 할 때. 그래서 계약 만료 후 돌려주지 않을 때 대신 허그가 대신 지급해 준 뒤 그 다음에 나중에 구상권을 집주인에게 허그가 이렇게 청구를 하는 제도예요. 그래서 이 보험 상품은 13년 9월에 나왔는데 허그가 있고 HF도 있고 SGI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전세 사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잘 눈여겨서 봐야 된다는 거죠. 뭐 반드시 내가 전세금을 못 돌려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지금 워낙 집값이 조금 조정 하락 국면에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전세금이 좀 떨어질 수도 있고요. 하지만 또 뭐 이런 말도 있습니다. 뭐 이번 여름에 그 계약갱신 청구권이 만료되면서 전세가를 또 밀어 올릴 것이다, 이런 내용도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 이런 것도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혹여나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때에 대한 대비책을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뉴스 혹은 좋은 이제 전달거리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